딱2일간 킹크랩 시가와 대게가격 파괴 특가 10월 최저가격 찬스. 이번 주말 도착보장 택배 놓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킹크랩 대게 유통전문 동해수산유통입니다. 역대급 킹크랩 가격 공개. 지금은 한국인이 가장 선호하는 레드 킹크랩 시즌입니다. 킹크랩 본연의 맛과 내장이 좋은 레드 킹크랩을 가장 저렴하게 만날 기회. 오늘 동해 수입 현지 레드 킹크랩 통관 유통 시에 발생한 너무 아까운 선어 킹크랩을 대량으로 자숙찜했습니다. 대량 발생한 선어자숙 킹크랩을 빠르게 정리하기 위해 지난주부터 1kg당 2,000원을 더 내린 파격적인 킹크랩 시세에 공급합니다. 5분이면 조리 끝. 홈파티 음식, 각종 모임의 최고 음식, 가성비 끝내주는 킹크랩과 대게를 끓는 물에 5분만 데우면 됩니다. 상품별 상세 안내. 1. 레드 선어자숙 킹크랩 1kg당 57,900원. 지난주 대비 추가 인하된 10월 최저 킹크랩 가격입니다. 사이즈는 한 마리 3kg에서 4.5kg로 로얄 사이즈부터 특왕대 사이즈까지 가능합니다. 2. 재구매 1위. A급 자숙대게 1kg당 35,900원. 파격적인 대게 가격 재구매가 가장 많은 마가단 A급 자숙대게를 초특가 대게 가격에 공급합니다. 한정 수량 200kg까지만 가능하며 조기 품절될 수 있습니다. 동해수산유통에서는 매일 대량의 러시아대게, 킹크랩을 전국으로 유통하며 활어 외에도 현장에서 발생하는 대량의 가성비 선어대게와 킹크랩을 확보하여 신선하고 저렴하게 공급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곧 킹크랩 시가 및 대게 가격 파괴의 비결입니다. 딱2일간 특가 주문 및 상담 채널. 실시간으로 물량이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주문 전에 꼭 동해수산유통 카카오톡으로 재고 및 물량을 확인 후에 주문 부탁드립니다. 특별한 음식, 가성비 좋은 대게와 킹크랩으로 가족, 지인, 친구분들과 즐거운 추억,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